네, 안녕하세요. 더카라반 티비입니다. 어, 오늘은 저희가 여기 카라반테일 전시장에 와 있습니다. 화성에 있는 카라반테일 전시장인데요. 카라반테일 전시장은 아마 국내에서 캠핑카 카라반 쪽으로는 가장 멋진 전시장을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부자 회사죠. <laughs> 멋진 전시장 안에 오늘 색다른 차를 소개해 드리려고 왔는데요. 어, 카라반테일에서 새롭게 이제 출시하는 하바나라는 클래스 B 타입의 스타렉스 기반의 캠핑카입니다. 이 차는 스타렉스의 기본을 그대로 유지하고 내부만 컨버전하는 컨버전 밴 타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오 인승 스타렉스를 가지고 내부 뒤쪽을 이제 캠핑 공간으로 개조를 해서 컨버전해서 이제 만들어서 내놓는 차인데, 원래 카인드 캠핑카에서 또 출시한 모델과 거의 같은 모델이고, 제작은 카인드에서 하고 앞으로 판매와 또 꾸준한 개발은 그 카라반테일에서 계속 해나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두 회사가 같이 협력해 나가는 회사이기 때문에 뭐 이, 그 복제된 제품이나 이런 건 아니고요. 앞으로 이제 하바나는 로드십 브랜드의 요 그 밴 컨버전 라인으로 앞으로 쭉 발전해 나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카라반테일은 되게 이게 한국형 버전 개발에 대한 욕심이 많은 회사예요. 카라반 때부터 영국 카라반을 수입하면서도 K 버전이라는 걸 만들어서 한국 소비자들에 대한 니즈를 반영시키려고 애를 썼었고, 모터홈을 만들면서도 그런 의지가 보이는 게 앞에 한국형이라는 수식어를 꼭 붙입니다. 그러면 한국형이라는 말이 한국 사람들, 한국 유저들의 니즈를 반영하겠다라는 의지가 들어가 있어서 참 좋은, 기분 좋은 뜻이긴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개발 의지라든가 생각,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회사라서 저는 카라반테일이 참 괜찮은 회사다라고 보고 있고요. 어떤 식으로 해서 한국형이라는 건지 사실 한 번 더 짚어봐야 될 필요는 있습니다. 이름만 한국형인지 아니면 전체, 진짜 한국 사용자들의 니즈가 반영되고 사용자 환경에 맞게 개발된 제품인지 찬찬히 한번 볼 텐데요. 이 차는 일단 기본적으로 스타렉스 오 인승 밴을 기본으로 합니다. 스타렉스 오 인승 밴의 기본 차량 가격이 한 이천오백만 원 정도 한다고 하네요. 근데 지금 이 차 가격이 이 풀 옵션으로 개조한 가격이 삼천구백칠십만 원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거의 천사백만 원 정도 수준에서 개조가 이루어졌다라고 하고요. 물론 그 안에 기업 이윤이나 뭐 마케팅 비용이나 여러 가지 비용, 뭐 또 생산 원가 이런 게 다 포함된 금액이 천사백만 원이니까 우리 데일리 카로도 쓸 수 있고 또 레저용 캠핑카로도 쓸 수 있는 차를 가질 수 있다는 게 사실 그렇게 비싸지 않고 매력적인 가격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기본이 되는 차는 이 컨버전 되기 전 차는 그랜드 스타렉스 오 인승 밴입니다. 음, 뭐 워낙 유명한 차고 요번에 또 디자인도 굉장히 예쁘게 바뀌어서 오래된 차긴 하지만, 어, 디자인이 굉장히 혁신적으로 좀 바뀌어서 나왔죠. 그래서 차에 대해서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엔진이 이천오백 씨씨고 백칠십오 마력 오 단 자동 미션이 채택된 차죠. 뭐 차에 대해서 굳이 설명을 할 필요가 없을 만큼 오랫동안 검증된 차이기 때문에 이 차에 대해서는 따로 설명드릴 게 굳이 없을 것 같아요. 다만 또 차를 잘라서 만들고 이러진 않았지만 이제 차가 좀 캠핑카로 쓰기는 작다라는 평들이 이때까지 많았었죠. 근데 이, 어, 캠핑카로 쓰기 작다라는 게 사실 단점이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컴팩트해서 어디든 갈 수 있고 한국 지역 뭐 어디 주차 환경이나 이런 부분들에서 기, 좁은 길이나 이런 데서 굉장히 편하게 다닐 수 있는 거라 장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뭐 좁은 건 단점이라고 딱 극단적으로 잘라서 말씀하시는 분도 계신데 단점이자 장점이기도 합니다. 큰 차를 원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요런 작은 차로 편안하게 두 분이서 다니시는 요런 컨셉으로는 정말 좋은 사이즈의 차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기본 장착되어 있는 옵션들이 어떤 게 있냐면 하바나에는 아마 어, 이십사 인치 티비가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배터리 이백 암페어가 들어가더라고요. 두 개가. 그리고, 어, 인버터, 이 킬로와트 인버터가 들어가고, 솔라 컨트롤이, 아니, 솔라 패널이 백 와트짜리가 하나 들어가고, 그 엠피피티 컨트롤러가 또 들어가고요. 어, 에바스 디투 무시동 히터가 기본 장착되고, 여기가 또 이 단열 작업을 다 따로 하신 것 같아요. 캠핑카들은 그냥 개조하면 안 되거든요. 내부를 뜯어서 단열 작업을 다 했고, 천정에도 단열 작업을 다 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요런 가구들 여기가 다 포함해서 수전, 버너, 냉장고까지 다 포함한 가격이 아마 삼천구백칠십만 원으로 책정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여기를 보시면 요것도 활용을 할 수 있겠네요. 이게 밴이라서 원래 기본차가 이런 그, 그 화물 때문에 안전바를 이렇게 설치해 놓는데 요걸 재밌는 고리로 그냥 활용할 수 있게 돼 있네요. 안 뜯고 그냥 활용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여기에 별도로 조명을 하나 달았고요. 열게 되면 이제 여기가 주방 공간이나 뭐 이런 공간으로 돼서 그 요런 차를 쓸 때 요 공간이 굉장히 유효한 공간이고 거의 생활 공간이 될 수 있죠. 여기다 또 텐트를 더 친다거나 뭐 이렇게 해서 쓸 수 있고요. 여기를 문을 열고 보면 여기에 냉장고가 기본 들어가 있고요. 포터블 냉장고인데, 어, 차량용 십이 볼트 냉장고가 들어가 있고, 여기 버너가 하나 있고, 어, 또 이 수전이 들어가 있고요. 작지만 이 버너는 아마 고정식 버너는 아니고요. 아, 여기 <laughs> 이제 수전, 그 모터가 들어가는 수전이 있으니까, 수도가 있으니까 밑에 오수통과 청수통이 앙증맞고 귀여운 게 들어가 있습니다. 사실 뭐 여기서 샤워를 하고 이럴 게 아니니까 오수통 용량이 부족하지 않냐 뭐 이런 얘기는 굳이 할 필요 없는 차거든요. 이거는 간단하게 손 씻고 양치하고 뭐 요럴 정도의 물만 있으면 충분한 거니까 요 정도 물만 해도 나가서 충분히 쓰실 수 있어요. 우리 캠핑, 텐트 캠핑 하시는 분들 거의 요만한 물통으로도 이박 삼 일 잘들 쓰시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용도로 보시면 절대 작은 용량은 아닌 것 같고요. 어, 버너가 이소부탄을 쓸 수 있는 버너가 들어가 있어서 이게 장착용이긴 하지만 뭐 엘피가스를 쓴다거나 그런 개념은 아닙니다. 이온가스를, 이온, 아, 이소부탄, <laughs> 자꾸 이소부탄이 안 되네. 이소부탄 버너, 이 통을 연결해서 쓰시면 될 수 있게 돼 있고요. 여기 이제 바람막이도 돼 있고요. 여기는 선반으로 또 쓸 수 있게끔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가구도 요즘 재질 느낌 유행인 뭐 하이 글로시 유광으로 만들었고요. 하바나라고 이렇게 또 이쁘게 붙여놓기도 하셨고요. 그래서 요런 차는 사실 나와서 이걸 들고 또 꺼낼 수 있게 아마 돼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아까 제가 보니까 아, 길게 이제 선을 묶어 놓긴 했네요. 그래서 저기를 풀면 밖에 꺼내서 어, 요쪽에다 앞에다 놓고 캠핑을 할, 즐기실 수 있게끔 갖고 이동할 땐 이렇게 넣어서 여기 넣어 놓고 이 상태로 쓰셔도 되고 꺼내 놓고 밖에서 또 쓰실 수 있게끔 그렇게 쓸 수 있는데, 저 선이 제가 보니까 아마 이 수전 때문에 전기선이 들어가는 것 같은데 굳이 여기에 배터리가 하나, 뭐 요 수전용 배터리를 하나 넣는다거나 하면 저런 지렁지렁한 선이 굳이 필요 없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요. 그거는 또 개선을 해야 될 것 같고, 여기도 이제 이 십이 볼트 선이 따로 연결이 돼 있겠죠. 그래서 어, 냉장고가, 그 쿨러가 이렇게 들어가서 두 개, 쿨러와 키친 박스, 키친 박스라고 하죠. 키친 박스와 쿨러가 이렇게 양쪽 뒤쪽에 들어갑니다. 이런 차들의 구성이 대부분 이렇게 되는데, 조금 더 욕심을 사실 낸다면 저기가 뭐 가격대가 있고 하니까 그렇겠지만, 사실 여기를 스윙이나 레일 같은 걸 달아서 밖으로 뺄 수 있게 만들어서 이렇게 밖으로 스윙을 하면 이쪽 앞에서 키친 룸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공간도 활용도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우리 어, 지난번에 제가 한번 그 전시장에서 보여드렸는데 캠플렛이라는 모델이 있어요. 캠플렛 트레일러가 뒤쪽 문을 따면 이쪽에 수전과 물통과 어, 뭐 이 그 냉장고를 놓을 수 있는 자리, 이런 것들이 다 있는 모델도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한번 활용해 보는 게 어떨까 하는데, 원가 상승이 되니까 <laughs> 그냥 이렇게 해서 손으로 드러내려서 밖에 놓고 쓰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네, 지금은 주행이 아니라 이제 변환했을 때 쭉 시트를 침대로 변환했는 상태인데요. 제가 이제 이렇게 안에 들어가서 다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들어오면 생활 공간이 이렇게 캠, 여행을 와서 캠핑을 온다거나 여행을 오면 이렇게 생, 여기가 생활 공간이 되는 겁니다. 앉아서 있을 수 있고요. 누워보면 이 시트를 개조한 시트라 굉장히 이게 잘 맞아요. 기본 시트 가지고 이렇게 플랫을 해도 여기가 울퉁불퉁해서 사실 사람이 그냥 누울 수는 없는데, 이거는 플랫, 완전 플랫이 됩니다. 요거는 별도로 개조한 시트라고 하네요. 누워도 네, 여기까지 문제가 없고 두 사람이 편안하게 누울 수 있는 공간은 충분한 것 같아요. 세 명이 뭐 눕기에는 좀, 조금 좁을 것 같고, 아기자기하게 만들었습니다. 장도 여기 있고 티비도 안에 아예 내장을 했고요. 옆에 또 컵홀더 요런 것까지 <laughs> 아기자기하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또 여기 정말 작은 수납함이 또 있어요. <laughs> 이런 차는 굉장히 수납에, 차 자체가 사이즈가 작으니까 수납 틈이 보이면 대부분 수납 공간을 만들어 주는 게 사용자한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장도 지금 보면 뭐 이 장의 어, 활용성 이런 게 보면 장이 크진 않죠, 사실. 여기다 뭐 옷가방을 넣는다거나 어, 뭐 주방기구들을 넣는다거나 이렇게 다닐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이 차는 어, 기본, 기존 캠핑카들처럼 뭐 그 큰 짐들을 가지고 다니고 큰 장비들을 활용하는 짐들이 아닙니다. 정말 콤팩트한 장비들, 어찌 보면 텐트 캠핑으로 본다면 오토 캠핑이 아니라 백패커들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캠핑카에서는. 그래서 간단한 장비, 정말 작은 콤팩트한 장비, portable 장비들을 싣고 가서 여유롭게 캠핑 즐기고 또 여행하고 이러는 거니까 요런 장도 충분히 공간적으로는 뭐 쓰는데 큰 문제는 없다고 보고요. 수납도 아까 보여드리겠지만 이 밑에 수납 공간이 별도로 또 있습니다. 그래서 짐을 싣고 다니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장도 잘 만들었고 컨트롤 박스 한번 보여드릴게요. 컨트롤 박스도 어, 내부에 에, 배터리가 요 밑에 지금 두 개가 이백 암페어가 들어가 있으니까 어, 지금 볼트메타 있고 전체 십이 볼트 전체 전원 꺼볼까요? 다 꺼지는 거죠. 십이 볼트 전체 전원이 있고, 그 다음에 티비 전원, 스포트라이트, 뭐 사이드 라이트, 요 위에 간접 워닝 등인 것 같아요. 드라이빙 라이트, 뭐 저 앞쪽인 것 같고요. 자, 인버터, 십이 볼트 인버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 인버터 켜지는 소리 들리시죠? 이 킬로와트 인버터가 들어가 있다고 하네요. 정현파 인버터인지는, 이사님 정현파 인버터인가요? 네, 인버터는 정현파 인버터는 아닌 것 같아요. 뭐 유사 정현파 인버터니까 간단하게 쓰시는 데는 문제가 없으실 겁니다. 전자레인지를 싣고 다니는 거다거나 그렇진 않으니까. 여기 또, 어, 유에스비 포트가 두 개가 있고요. 어, 시거잭이 있고 dimmer가 있네요. 아, 조명. 조명 밝기를 전체적으로 조절할 수 있는 dimmer 스위치가 또 있습니다. 뭐 소화기, 어, 우리 안전을 생각하는 소화기가 있고, 여기 그 태양광 컨트롤러가 여기 있고요. 또 선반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백이십 볼트 전원 콘센트가 여기 있고, 시거잭도 여기 외부에서 쓸 수 있게끔, 이 위치는 아마 외부에서 쓰라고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음, 반대쪽은 순수하게, 순수하게 장입니다. 이렇게 하면 선반으로도 쓸 수 있어서 여기 앉아서 뭐 가볍게 커피 한 잔 앉아서 할 수 있게, 좌식 문화, 여기는 좌식이죠. 이제 유럽식이 아니라 이래서 한국형인가 봅니다. <laughs> 유럽의 밴 컨버전들은 대부분 소파나, 어, dinette 이런 걸 구성을 하게 되는데, 그냥 이 평상 형태로 우리는 이렇게 flatbed 위에서 앉아서 하는 거. 근데, 어, 나이 드신 분이나 이런 요, 요런 차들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이, 이런 게 오히려 더 편하다고들 하시더라고요. 밖에 나가서 우리가 앉아 있고 뭐 그런 것보다 여기 그냥 누워서도 텔레비도 보고 앉아서도 책도 보시고 그럴 수 있으니까 요, 그런 선반으로는 여기 참 좋은 선반인 것 같아요. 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자, 이제 요 바닥 그 변환되기 전에 바닥을 보여줘야 되는데, 이건 내 명함 지갑이구나. 자, 여기가 요렇게 나옵니다. 손잡이 요렇게 뚫어서 들을 수 있게 만들어져 있고요.
이렇게 하면, 아, 테이블 아까 앉을 수 있게끔 이렇게 좌식으로도, 좌식 말고 이렇게 그, 그 다이넷처럼 앉을 수 있는 소파도 되기는 해요. 그리고 얘는 테이블인데 밖에 다리를 꺼내서 여기서 쓰라는 건 아니고요. 바깥에 우리가 캠핑, 야외 캠핑을 할 때 키친박, 키친박스 내리고 냉장고 내리고 테이블 내리면 굳이 다른 장비를 또 가져가서 할 필요 없이 얘를 야외에서도 쓸 수 있게 이렇게 만들고, 평소에는 침대로 변환했을 때, 어, 그, 그 받침대 역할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도 한번 열어볼까요? 네, 어우, 깔끔하게 만들었네요. 요 박스 안에는 여기는 이제 짐을 넣을 수 있는 수납 공간이 있고요. 기본적으로 어, 여기에 태양광 그 컨트롤러와 배터리 두 개가 들어가 있는데요. 일반 납산 배터리가 일단 들어가 있고, 이쪽으로 구멍이 뚫려 있어서 외부로 선이 빠져나가기는 하는데, 어, 가스가 나갈 수 있는 구멍을 만, 환기 구멍을 만들어 주는 게 좋겠죠. 그건 안 만들어져 있는 것 같아요. 이 앞으로 지금 나오게 되면 생활 공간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 이 납 배터리들은 가스가 발생할 수 있는, 아주 뭐 극히 드문 일이지만 가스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 그런 가스가 나갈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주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아니면 배터리 자체를 뭐 젤 타입이나 인산철이나 이런 걸로 바꿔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기본형이 납 배터리가 들어가니까, 어, 공간을 만들어 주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깔끔하게 작업은 돼 있고요. 반대쪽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들어보면, 어, 예, 오, 그냥 이렇게 그 장비를 넣을 수 있는 수납 공간입니다. 이렇게 해서 두 분이서 이렇게, 이렇게 마주 앉을 수 있는 공간은 아닙니다. 그리고 하지만 이렇게 서로 엇갈려서 앉아서, 어, 편하게 이야기도 할 수 있는 그런, 얘를 테이블을 밖으로 이제 빼게 되면 이렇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앉을 때도 이렇게 제가 다리가 짧으니까 <laughs> 다리가 짧은 사람들은 이렇게 앉아서 있을 수도 있고, 어, 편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열고 강가에 차 세우고 밖에 강가에서 풍경 보고 하면 되게 좋고요. 아침에 일어나서도 자고 일어나서 강가에, 저희도 이제 요런 컨버전의 차가 하나 저희 회사에도 있어서 월든 프로젝트라고 <laughs> 비운의 프로젝트가 있었죠. 그 비운의 프로젝트 월든을 아직도 저희가 쓰고 있는데, 정말 요런 차로 강, 가볍게 떠나서 강가에서 아침 맞이하고 이런 거 되게 운치 있고 좋거든요. 그래서 뭐 이런 차를 갖고 막 편하고 그 큰 캠핑카들을 다루듯이 그렇게 설명할 부분은 아닌 것 같고요. 저렴하게, 가장 중요한 건 이 차들은 조금 저렴하게 두 분이서 편하게 이렇게 그 여행 다닐 수 있는 컨셉이면 좋겠다 하는데, 충분히 거기에는 컨셉을 잘 만드신 것 같고, 위에 뭐 이런 조명도 고급스럽게 만들었고요. 이런, 이런 바-, 위쪽 천정 방음 작업까지 다 했는데, 개인적으로 천정 방음 이런, 이런 무늬는 좋아하지 않습니다. <laughs> 얘기하지 말라 그랬는데 저는 사실 이런, 이런 누비 무늬 별로 안 좋아해요. 그냥 차라리 기존 거가 깔끔하게 나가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 뭐 그래도 이 방음과 그런 단열 작업 이런 것 때문에 아마 하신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앉아서 텔레비 보기도 좋네요. 이십사 인치 티비가 딱 맞죠, 여기에는. 굳이 큰 텔레비가 들어가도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
이 차가 이제 세-, 생활 공간 요러, 요렇게 아마 여행을 가면 생활하실 거니까 이런 생활 공간을 보여드렸고요. 이동할 때도 거의 대부분 이런 차들은 이제 커플이나 노부부 두 분이 주로 활용하시거나 혼자나 커플 이렇게 활용하기 때문에 뭐 거의 이렇게 놓고 생활, 그 이동하시는 경우들도 많은데요. 뭐 사람이 뒤에 타야 된다, 오인승이니까 탈 수도 있죠. 타게 되면 아마 주, 정상적인 주행 환경은 이렇습니다. 의자를 보여드릴게요. 변환하기 전의 모습을. 편해요. 이게 되게 줄을 당기면, 아, 당기면, 아이고, 끊자. <laughs> 편하다고 해주려고 했는데. <laughs> 자, 제가 체력이 저질이라. <laughs> 자, 여기서 당기고 시트는 나 역시 안 돼. <laughs> 아, 예, 아, 예, 아, 덜 당긴 거네. 많이 당겨야 돼. 자, 쭉 당기셔야 됩니다. 쭉 당기면 이렇게 쉽게 올라와요. 예. 놓으면 그 자리에 아, 딱 걸리는 곳이 있어요. 어, 이 조절이 좋네요. 딱 한 군데만이 아니라 이렇게 시트가 바뀌고, 그 다음에 앞에 여기 못 앉죠. 그래서 뒤로 밀어줘야죠. 이제 이렇게 하면 뒤에 앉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아, 숨차. <laughs> 아유, 체력, 저질 체력이라고 왜 보는 사람이 불편해. 이거는 숨찬 것만 정리하고 가자. 자, 오인승 주위에 다섯 명이 탈 때는 이렇게 시트 변환해서 가시면 돼요. 그리고 또 이렇게 변환을 하면 이 앞쪽 공간이 있어서 뭐 다섯 명이 안 타더라도 여기 짐을 또 많이 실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 저 뒤에만 생활 공간으로 그냥 쓰겠다 하시고 여기는 짐도 싣고 사람이 타고 이런 공간으로 쓰시면 분리해서 쓰실 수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데일리 카로 쓸 수 있다라는 게 평소에는 이렇게 해가지고 뭐 사람도 타고 짐도 싣고 이렇게 쓰실 수 있고, 캠핑 갈 때는 뒤쪽을 활용하고, 그러면, 어, 레저용 차와 생활할 때 쓰는 데일리 카로 쓸 수 있는 그런 두 가지 장점이 가진 차죠. 여기에 지금, 어, 헤드레스트가 있어요. 지금 헤드레스트가 빠져 있는데 헤드레스트를 꽂게 되면 뭐 이제 뒤쪽에 머리 받침 받쳐주는 그런 역할이고, 요 시트는 별도로 개발을 하셨다고 하네요. 그래서, 어, 아까 변환하기에도 굉장히 적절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 자, 받침대, 여기도 받침대 역할인데 수납함을 또 만들어 놨어요. 양쪽에 두 개를 이렇게 해서 수납을 또 더, 어, 여기 움직이네요. 예, 그렇죠. 음, 여기까지 해서 수납을 쓸 수 있게끔. 여기도 <laughs> 요만큼 아, 수납함 양증 맞죠? 저기 뭘 넣지? <laughs> 여기 양쪽에 두 개가 있어요. 그래도 작은 차에 최대의 수납 공간을 만들어 드리겠다는 의지의 표현인 것 같습니다. <laughs> 어, 여기 요 차가 그 무시동 히터 에바스페커 디투가 들어가 있는데 컨트롤러가 여기 있어요. 여기 있고 아마 환기구가 그 송풍구가 저기 있어요. 그러면 아마 무시동 히터는 대부분 그랜드 스타렉스들은 운전석 아래 그 무시동 히터를 설치하거든요. 그래서 그 연료 탱크를 공유해서 쓰게 되는데, 쓰고 여기다가 컨트롤러를 달아놓는 게 적절해 보이기도 하지만 이 시트를 변환하고 앞쪽까지 가 있을 때 여기가 생활 공간이라고 했는데 여기까지 와서 이렇게 시트를 껐다 켰다 해야 되는 불편함은 좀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작업성 때문에 저 뒤에까지 선을 끌고 가는 작업성 때문에 아마 여기다 달지 않았을까? 아니면 저기 또 위치가 좋아서 달았을까 싶긴 한데, 여기보다는 통합, 통합 컨트롤 패널이 저기 있으니까 저쪽으로 해서 시, 무시동 히터의 컨트롤러도 저리 옮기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차가 워낙 좁으니까 여기 있으나 저기 있으나 큰 불편은 없어요. 근데 그래도 기왕이면 한 군데 다 모아놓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이사님 막 인상 쓰네. <laughs> 심하게 뭐 지적할 부분이 많지는 않습니다. 저희가 차, 이 차 지적하러 다니는 것도 아니고요. <laughs> 큰 캠핑, 캠핑카를 선호하고 어, 누구나 다 자꾸 큰 차들을 원하시잖아요, 많이들. 근데 사실 요 작은 캠핑카 시장에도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시장도 작지가 않아요. 굉장히 저희도 깜짝 놀랄 정도로 어, 은퇴하신 분들이 사실 큰 차를 가지고 막 이렇게 여행 다니는 걸 선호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그냥 평소에도 이 차 가지고 정말 여행 많이 다니시거든요. 이런 차 가지고 스타렉스 차박 하신다고 하죠. 그래서 차박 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그런 분들이 조금 더 투자해서 좀 더 편안하고 좀 더 고급스럽게 즐길 수 있는 차가 아닐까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요 분야도 굉장히 많은 발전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하바나가 또 카라반테일이 이 하바나를 통해서 요 시장에서 굉장히 많은 발전을 이루어줬으면 좋겠다라는 기대를 갖게 하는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알고 봤더니 어닝이 없어요, 이 차가, 캠핑카가. <laughs> 어닝은 달아야지. <laughs> 아니, 어닝이 사실은 되게 유용하죠. 이게 뭐 한 백, 백만 원 좀 넘게 들어가는 비용이 들긴 하지만 사실 비 올 때 신발 놓기도 그렇고 이렇게 편, 캠핑하면 또 캠핑카의 상징이잖아. <laughs> 내가 그냥, 그냥 캠핑카인지 어떻게 알아? 어닝이 달려 있어야지. <laughs> 그리고
저희가 직접 하는 브라켓을 만들어 가지고, 예, 직접 하는 거예요.
네. 아, 직접. 네.
예, 그러니까 그래야지 이게 또.